안녕하세요. 꽝스로또입니다. 예! 후! 자, 천백사십구 회차 당첨 좀 되셨나요? 자, 천백사십구 회 당첨번호부터 확인하겠습니다. 팔 번, 십오 번, 십구 번, 이십일 번, 삼십이 번, 삼십육 번. 보너스 번호는 삼십팔 번에서 노파파파 빨회회 나왔습니다. 그래서 과거 이십구 회. 역시 삼 호기야. 그래도 이제 과거 이십구 회면은 많이 나온 거예요. 요런 식으로 좀, 좀 일, 일관적으로 나와야지 뭐를 좀 맞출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야, 뭐 사, 사 회 나오고, 뭐 오 회 나오고, 팔 회 나오고 막. 아, 쉽지 않아요. 오, 삼 호기 기대가 큽니다. 기대가 크다면서 꽝스야, 너는 왜 번호가 그따구냐? 제가 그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요게 이제 천백사십구 회차 그 비추천 그 번호 저번 주 토요일날 했던 거 그건데, 보시면은 제외수를 십오 번, 삼십이 번, 삼 번, 삼십칠 번, 육 번을 제외수를 집어넣는데, 이 제외수는 제가 임의대로 넣은 게 아닙니다. 과거 오 회에서 중복되는 번호 원래 이렇게 해서 넣으면은 웬만하면은 제외수로 빠졌었는데, 이제 저번부터 계속 느끼던 바였는데, 야, 이 제외수로 넣는 것마다 쏙쏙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무슨 제외수예요? 이 당첨수지. 보시면은 제외수로 했던 게 당첨수가 나오고, 실질적으로 맞출 수 있는 게 네 개밖에 없었어요. 이 제외수 선정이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이래서. 자, 보시면은, 자, 보시면 십구 번, 일 번부터 오, 오 번, 십구 번, 야, 이십일 번, 십구 번, 십구 번, 이십일 번, 삼십육 번, 오벌 삼십팔 번. 하, 마음이 아프네, 마음이 아파. 십구 번, 팔 번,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삼십육 번. 많이 맞춰야 네 개죠. 오벌 삼십팔 번. 자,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고요. 십구 번, 이십일 번, 삼십육 번, 삼십팔 번 요렇게 됐었는데, 자, 요번 주는 특단의 대책을 세웠습니다. 특단의 대책, 특단의 대책, 특단의 대책, 특단 대책 세웠어요. 보시면 압니다. 특단 대책을 세워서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로 만들었으니까 조금만 보시면 될 거예요. 자, 멤버십 간, 감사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자, 송송이님, 신영장님, 순애김님, 플라워님, 유인님, 반영근님, 하트시영님, 클라라 일공사님, 미니프리티님, 김성원님, 영환님, 퍼포먼스님, 사랑님, 자동차사랑님, 천억부자님, 이원철님, 고감미님, 진아김님, 세연사랑님, 마이웨이님, 대세지보살님, 김흥종님, 아미뚜루님, 조지아님, 김명희님 멤버십 감사드립니다. 자, 시청자 참여 댓글로 천백오십 회 번호를 예상을 하신 다음에 적어주시면은 다음 방송에서 발표를 해드리고, 어, 천백오십, 천백오십, 천백오십일 회에, 천, 천백오십일 회 당첨자에 한해서 댓글 발표를 해드립니다. 아, 참고로 그 시청자님들이 댓글 그 보내준 거 있지 않습니까? 아, 그거 깜빡하고 빼먹었네요. 아, <laughs> 다음번에 잘 볼게요. 미안합니다. 천백오십일 회에는 댓글 보여준 거 해서 꼭 당첨자님들은 댓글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요번 주는 죄송하게 됐어요. 자, 빅 이벤트! 야, 씨! 경추 구독자 오천 명 달성. 야, 대단합니다. 대단해. 하, 시청자님들밖에 없어요. 구독자 오천 명 달성! 달성인데 지금 아마 몇 명 빠질 겁니다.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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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삼, 사십 명 빠질 거예요. 어쨌든 오천 명 달성해서 시청자 참여 이벤트 꽝 로또, 더 이상의 꽝은 불허한다. 구독자 오천 명 달성 빅 이벤트 꽝스 로또 토요일 방송이 끝나고 이벤트 영상이 나올 겁니다. 거기서 이제 그 참여를 하시면은 상금이 있어요. 상금. 무지막지한 상금이 있으니까 꼭 그 이벤트 영상 확인하시고요. 그 이벤트 참가를 하신 다음에 뭐 별거 없습니다. 그 참가하시면은 로또니까 로또 맞추는 거죠. 로또 맞추기가 되게 쉬워요. 그러니까 참가하시고 상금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천 명 달성. 다시 한번 시청자 형님, 누나, 동생들 구독자 오천 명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우! 좋아! 자, 넘어가고요. 천백사십구 회 한번 봅시다. 어디서 나왔는지 좀 봅시다. 자, 최고 추천 번호에서 원래 하나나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고요. 자, 그리고 천백사십구 회 여기서 다 나왔어요. 여기서 원래 세 개에서 네 개가 나와야 되는데 무려 다섯 개, 십오, 십구, 이십일, 삼십이, 삼십육. 그러니까 최고 추천 번호에서 나올 하나가 추천 번호로 넘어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비추천 번호에서 하나, 여기서 하나나 두 개가 나올 수 있는데 하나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게 잘 맞았어요. 잘 맞았는데 제외수 선정을 잘못했다. 그게 실패의 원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대책을 세우면 되죠. 항상 문제가 터지면 대책을 세우면 되는 겁니다. 자, 자, 과거 오 회 당첨번호, 과거 오 회 당첨 중복번호 한번 볼게요. 중복번호. 중복번호는 요렇게 십일 번, 뭐 육 번, 십오 번 요렇게 보이네요. 삼십이 번은 그냥 하, 쏟아집니다. 쏟아져. 하, 많이 나오네요. 자, 요래서 보시면은 육 번이 이 회, 십일 번 삼 회, 십오 번 이 회, 십구 번 이 회, 삼십이 번 사 회, 삼십칠 번 이 회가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참고하시고요. 자, 천백오십 회, 여기서부터 중요합니다. 천백오십 회, 자, 비추천 번호 없어요. 아, 비추천 안 해, 이번 주. 이번 주에 한번 안 합니다. 비추천 안 하고 이 번호 다 갑니다. 다 가는데 어떻게 가느냐? 최고 추천 번호에서 한 개, 한 개, 그리고 추천 번호에서 네 개, 네 개 가고요. 그 다음에 비추천 번호에서 하나 해서 골고루, 아주 골고루 집어넣어서 어떻게 되나, 천백오십 배는 과연 어떻게 그 좋은 결과가 나오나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비추천 번호 했다가 나오면은 예를 들어서 한 개만 나와도 제가 다섯 개 가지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한 번은 어, 지금 천백오십 회에서는 한 번쯤은 비추천 번호 없이도 해보, 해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했느냐 보시면 되지요. 자, 요거는 최고 추천 번호, 요거는 삼 회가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총 십, 총 열여덟 세트인데 여기는 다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 부분, 요 부분은 골고루 하나씩, 한두 개씩 넣어줬고요. 그 다음에 비추천 번호에서도 요게 하나씩 넣어줬습니다. 그렇게 넣어줬고요. 요거를 총 삼 회를 반복을 했다. 요렇게 최고 추천 번호, 추천 번호, 그 다음에 비추천 번호, 요거를 삼 회를 반복을 해서 번호의 줄 순서만 살짝살짝 바꿔줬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고, 여기도 똑같고, 추천 번호에서 순서, 줄 순서만 바꾸고, 그 다음에 비추천 번호 이렇게. 요거, 요 삼, 삼 회, 그러니까 삼 호기 로또가 이제 좀 정상적으로 나오는 것 같으니까 아마 그 천백오십 회에는 아마 일, 일, 사, 일 패턴이 되면 좋지 않을까요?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일, 사, 일 패턴이 이제, 이제 고정적으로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번호 이제 이거를 정렬을 하면 되죠. 자, 요렇게 정렬을 해서 천백오십 회 당첨번호 예상 꽝 쓰고요. 자, 일 세트부터 십팔 세트까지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세트 삼, 칠, 이십일, 삼십이, 삼십오, 사십일. 이 세트 일, 십일, 십삼, 십구, 이십팔, 삼십칠.
삼 세트 구, 십칠, 이십사, 이십육, 삼십삼, 사십사, 사 세트 사, 십팔, 이십삼, 삼십, 삼십육, 사십이, 오 세트 십이, 십오, 이십이, 이십구, 삼십사, 사십오, 육 세트 사, 이십, 이십오, 삼십팔, 사십, 사십삼. 자, 칠 세트 사, 칠, 십사, 이십일, 이십사, 사십, 팔 세트 삼, 십일, 십육, 이십, 삼십이, 사십일, 구 세트 구, 십오, 이십이, 이십육, 이십구, 삼십칠, 십 세트 십삼, 이십일, 삼십, 삼십삼, 삼십구, 사십사, 십일 세트 팔, 십칠, 이십오, 이십팔, 삼십사, 사십이, 십이 세트 오, 십구, 이십삼, 삼십육, 삼십팔, 사십오. 자, 십삼 세트 칠, 십, 십칠, 이십삼, 이십팔, 사십오, 십사 세트 육, 십일, 십오, 이십이, 이십구, 사십, 십오 세트 오, 십구, 이십오, 이십육, 삼십육, 사십사, 십육 세트 삼, 이십, 이십칠, 이십팔, 삼십, 사십일, 십칠 세트 이, 십삼, 이십일, 삼십이, 삼십사, 삼십칠, 십팔 세트 사, 이십사, 삼십일, 삼십삼, 삼십팔, 사십이. 예! 우! 자, 시청자 형님, 누나, 동생들 구독, 좋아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예! 자, 이 날씨도 이제 많이 추워지는데 이거 뭐 선물 한번 드려야 되는 건데, 아, 이 선물을 드릴 게 이게 꽝로또밖에 없네요. 꽝로또. 요 방송이 끝나고 바로 이제 꽝로또 그 이벤트 참여 그 방송이 나갈 거니까 그 아래 댓글에다가 그 꽝로또 그 로또 번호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추첨을 통해서 아주 맞추기 쉬우니까 추첨을 통해서 상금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자 오천 명. 아, 내가 오천 명이 어떻게 되냐, 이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 마치, 이만 마치고요. 자, 형님, 누나, 동생들, 항상 나 추운 날씨, 그 건강 조심하시고요. 그, 감기가, 그, 조금, 그, 그, 뭐냐, 뭐냐, 그 컨디션이 좀 떨어질 때 오지 않습니까?
꽝스로또 시청자가 로또 일 등하는
항상 그래서 컨디션 관리 잘 하셔서 건강하게 겨울을 났으면 좋겠습니다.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우!